얘들아, 좋아하는 일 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있지. 아, 내가 어떻게 하냐고. 세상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이를테면 네 꿈이 아이돌이라고 치자. 그래서 주변 사람한테 네가 아이돌이 되고 싶다고 말했다고 치자. 니도 <laughs> 무슨 답변이 나올지 알잖아. 어? 진짜 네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줄 사람 몇 명 없다고. 대부분 네가 무슨 아이돌이냐. 어? <laughs> 이게 뭐 네같이 생겨갖고 뭔 아이돌을 하냐. 이렇게 답변이 올 거야. 근데 이거 오히려 좋은 거 아니가? 지금 현재 네 모습으로는 이 뭐 꿈꿀 수도 없는 그런 높은 위치의 그 가치라는 증거잖아. 그 아이돌이라는 꿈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욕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니는 그 꿈 향해서 계속 정진을 해야 돼. 왜냐? 네가 그 꿈을 향해서 정진할수록 네가 그만큼 가치 있게 된다는 거잖아. 그거는. 남이 말하는 대로 그래. 네가 못생겼다 치자. 요즘 세상이 얼마나 좋노? 성형하면 되잖아. 뭐 노래 못한다. 그럼 뭐 노래 보컬 트레이닝 받으면 되잖아. 뭐가 문제고. 혹시나 또 뭐 이런 말 할 사람 있을 거야. 뭐
성형하고 노래 연습하면 개나 소나 아이돌 하나.
하겠는데 그런 사람한테 우리는 고마워해야 돼. 왜냐? 그런 놈들이 꿈을 포기하고 공장 돌려주니까 나라가 돌아가는 거다. 어? 사람들이 하고 싶은 일 다 해봐라. 뭐 아무나 가수하고 아무나 운동선수하고 아무나 게임 유튜버 하고 그러면은 나라가 안 돌아갈 건데 그렇게 꿈을 포기해주고 공장 돌려주니까 우리는 걔네들한테 감사해야 돼. 어? 아이고, 공장 돌려줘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자고. 뭐 아무튼 그래. 그리고 또 뭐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아, 뭐 내가 하는 말 알겠는데 난 원래 노래 못하는데 어떡하노? 뭐, 음?
아무리 배워도 나는 진짜 음치라서 절대 이 노래를 잘할 수가 없는.
이런 사람. UFC 정찬성 선수 알잖아. 근데 그분이 원래 그렇게 싸움을 잘한 게 아니었어. 학교 다닐 때는 하도 두드려 맞고 다녀가지고 이모님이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그게 계기야. 이 두드려 맞고 다닌 게 계기가 돼가지고 운동을 하게 됐어. 그 두드려 맞던 정찬성 선수랑 지금 전 UFC 선수 정찬성 선수랑 누가 뭐 진짜 정찬성 선수 모습인데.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 이렇게요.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계속 이렇게 바뀌는 게 사람이잖아. 어? 근데 계속 현재 지금 네 모습을 보고 아, 원래 이래서 안 돼요 하면은 네가 내년에 바뀌는 거라고 나이 한 살 더 먹는 거밖에 없다. 음. 그러니까 계속 니를 꿈을 향해서 이렇게 정진을 시켜라. 네 스스로를 꿈을 향해서 정진시키다 보면은 아이돌이 되지 못한다고 해도 노력한 만큼 그 가치는 올라가 있겠지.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뭐 그렇게 노력해서 뭐 만약에 아이돌이 안 되고 데뷔도 못하고 하면은 뭐 허송세월 보낸 거 아니냐 하는데, 아, 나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야, 생각해봐.
사람들이 아까 뭐 내가 너희도 알다시피 뭐 아이돌이 된다고 했을 때 반응이 어떤데, 대부분 뭐 안 된다고 하면서 뭐 니를 뜯어 말리고 그 사람들도 도전을 안 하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니는 최소한 도전을 하고 진짜 뭐 아이돌 뭐 그 연습하는 거 그 진짜 미친 듯이 힘들잖아. 그게 뭐 생계가 미래 생계가 불확실한 그런 상황을 하루하루 참아가면서 그렇게 뭐 하루하루 자기개발을 해나가는데, 그런 정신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꿈을 뜯어 말리는 그런 평범한 사람한테 진다고 절대 생각 안 한다. 그런 사람은 뭐 일반인이 되더라도 뭐 그런 사람보다 훨씬 출세를 하겠지. 뭐 그때 아이돌 했을 때 그때 노력했던 그 습관들이 그대로 몸에 배어가지고 뭐 사장이 될 수도 있고, 안 그러나? 그러니까 꿈이 있는 사람을 계속 그렇게 정리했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인생은 고통이야. 아까 말했듯이 꿈을 향해서 정진할 때도 불확실한 미래에 고통스러워하면서 그렇게 자기가 아이돌 연습을 하는데 데뷔 못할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감을 안고 그렇게 싸워가면서 하루하루 자기 개발하는 그 고통, 그리고 안정적이지만 회사에서 먹고 사는 데는 그렇게 큰 지장이 없지만 남의 일 대신해주면서 영혼이 빠져가지고 아 집에 언제 가지 하면서 그렇게 매일매일 의미 없이 보내는 거랑 둘 다 고통이야. 근데 인간으로 태어나서 참 축복받은 게 뭐냐면은 우리는 고통을 선택할 수가 있어. 아까 말했듯이 꿈을 향해서 정진할 때의 고통이랑 아니면 평범해질 때에 꿈을 포기하고 그렇게 뭐 허송세월을 보내다가 나중에 아 이거 할 걸 저거 할 걸 하면서 후회하는 그 고통. 나는 꿈을 향해서 정진할 때의 그 고통을 선택하려고 한다. 내가 열심히 찍은 이 유튜브 영상이 조회수 0명이 되더라도 몇 년을 유튜브에도 구독자 1000명이 안 되는 한이 있더라도 회사원이 돼서 그렇게 영혼 없이 살다가 나이 먹고 후회하고 그렇게 미치는 것보다 나으니까.